오늘 주제는 제가 석사 유학을 1년 4개월에 끝낸 그 이야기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뭐 제가 석사를 좀 빨리 끝냈다고 어떤 특별한 비법이나 제가 특별히 잘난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게 아니라요. 오늘 주제는 사실 이거죠. 마스터에 두 가지가 있습니다. 석사 학위는 보통 논문을 쓰는데요. Non-thesis degree라고 또 논문을 쓰지 않고 coursework만 듣고 졸업하는 석사 degree가 있어요. 그래서 이 논문 옵션과 논문을 쓰지 않는 옵션, 이 두 가지 차이점이 과연 무엇인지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 그걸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첫 번째로 제가 1년 4개월 만에 졸업을 했다는 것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한 학기 빨리 졸업하는 것이에요. 보통 2년 정규학기 4학기를 지나야지 졸업을 할 수 있는 조건이 되는데요. 저는 그것을 좀 한 학기 빨리 좀 더 많이 들은 거죠. 예. 앞에 학기에서 좀 더 많이 들어서 마지막 학기를 들을 필요가 없게 만들어서 3학기 만에 졸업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degree plan은 Non-thesis option. 제가 다녔던 학교에서는 Master of Engineering이라는 학위 이름이었어요. 그리고 Thesis option, 논문을 써야만 하는 석사 학위는 Master in Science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좀 달랐거든요. 그거는 학교마다 조금 다를 겁니다. 저는 그래서 Non-thesis 옵션을 선택을 했기 때문에 조금 한 학기 빨리 먼저 끝낼 수 있었다. 졸업 논문을 쓰는 석사 학위는 제 기억에 정확하진 않지만 33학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해요. 그래서 coursework는 똑같은데 이제 마지막 졸업 논문 3학점을 써야지 그 리서치 학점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리서치 학점 3학점이 포함돼서 마지막에 석사 논문 통과하고 이제 졸업을 하는 것이죠. 근데 제가 했던 degree plan은 30학점이었어요. 그래서 coursework만 30학점을 들으면 됐기 때문에 이론상으로는 10학점, 10학점, 10학점을 들으면 딱 아다리가 맞아 떨어지는 거죠. 만약에 제가 여름 학기를 들을 수 있었으면요, 아마도 1년 만에도 끝내는 게 이론적으로 가능했었을 것 같아요. 여기 요즘에 제가 연재하고 있는 그 동양사학과 출신 그 컴퓨터 사이언스 프로그래머 그 친구 얘기를 들어보면 그 친구는 같은 degree plan인데 여름 학기까지 합쳐서 1년 만에 졸업을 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제가 학교 다녔을 때는 여름 학기에 개설되는 과목들이 많이 있지 않았어요. 그냥 빨리 졸업을 하려면은 전공이 인정되는 아무 수업이나 들으면 그거 가능한데요. 제가 꼭 듣고 싶은 수업들이 있는데 저는 꼭 전력 쪽에 있는 강좌들만 듣고 싶었기 때문에 그게 쉽지 않았어요. 워낙 그 전기과 전체에서도 이제 석사 과정생들, 석박사 과정생들이 듣는 수업들이 한 클래스당 그 인원이 많지가 않아요. 한 20, 30명? 그런데 이제 거기다가 더 막 세분화된 어려운 과목들은 더 듣는 수강하는 인원들이 적기 때문에요. 한 10명 남짓? 뭐 이런 수업들도 많았거든요.
그러니까 그 몇 명을 위해서 여름 학기를 열진 않죠, 학교에서. 그러니까 이제 여름 학기를 들을 수가 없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정규 학기를 기다려야만 했고, 또 어떤 과목은 봄 학기에만 열리는 과목 1년에 한 번이에요. 또 어떤 과목은 가을 학기에만 열리고 1년에 한 번. 그러니까 매 학기 열리는 게 아니고 기다려야 돼, 1년을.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일찍 졸업하는 건 쉽지 않죠. 그렇지만 저는 그걸 했다. 그리고 저는 정규학기 가을 학기부터 시작을 한 게 아니고 저는 봄 학기로 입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봄, 그 다음에 가을, 그 다음 해 봄. 그래서 1월에 입학을 해서 그 다음 해 봄학기 끝나고 5월 15일 날 졸업을 해요. 그러니까 이게 정확하게 1년 4개월이 걸리는 거예요. 제가 봄학기로 시작하게 된 이유는 뭐 다른 거 별거 없고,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회사를 그만둘 때는 이런 치밀한 계산을 하지 않고 그냥 약간은 충동적으로 그만뒀어요. 아, 지금 그만둬야겠다. <laughs> 그래서 그만두고 석사 입학까지의 그 공백이 있잖아요. 그걸 최소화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6월까지 토플과 GRE 점수를 다 만들어 두고 이제 6, 7, 8월 이제 SOP랑 레퍼런스 천천히 준비해서 9월부터 지원해서 그 다음에 가을 학기를 타겟으로 이렇게 할 수 있었는데, 저는 6월에 점수를 받아놓고 바로 봄학기, 그 다음 1월에 시작하는 봄학기를 시작할 수 있는 학교에다가 먼저 apply를 그냥 먼저 해봤어요. 그냥 되면 되고 안 되면 안 되고, 안 되면 뭐 어차피 원래 계획대로 가을 학기로 여유 있게 준비를 하면 된다. 근데 이제 급하게 써서 넣어봤더니 봄학기에도 많이 admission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시간 낭비 말고 나가자. 저는 좀 특수한 경우였고, 그때 좀 시간을 줄이고 싶었던 이유가 다른 것도 있었는데 와이프랑 떨어졌어요. 그래서 와이프가 먼저 미국에 저보다 1년 먼저 가 있었고, 저희가 한국에 남아서 혼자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혼자 <laughs> 석사 입학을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조금 와이프가 보고 싶기도 했고 좀 떨어져 있으니까 외롭더라고. 그래서 빨리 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 그렇게 했고요. 이거 좀 잡설이 길었는데 이게 개인의 목적에 따라서 degree plan이 다릅니다. 저의 목적은 미국 취업이 목적이었고, 그리고 빠른 졸업이 최대 목적이었어요. 이미 뭐 회사를 다니다가 그만두고 해외 이민을 염두에 둔 이제 루트로 석사 유학을 선택한 것이기 때문에 저에게 있어서 뭐 아카데믹한 성과라든지 뭐 박사를 염두에 두고 이런 걸 전혀 의미가 없었어요. 그냥 취직만 되면 된다, 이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렇지만 바로 취직은 안 되니까 이제 미국 학위를 하나 따고 그것을 통해서 미국에서 취업문을 두드려 보겠다, 이런 계산이었죠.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또 와이프랑 저랑 둘 다 맞벌이 부부였고, 와이프가 먼저 회사를 그만뒀죠. 저도 어쨌든 그 이후에 따라서 회사를 그만두고 이제 혼자서 유학 준비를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당시에 혼자서 제가 서울대학교 밑에 <laughs> 신림동에 원룸을 하나 얻어가지고 거기서 공부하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뭐 토플, GRE, 학원비, 그리고 뭐 혼자 사는 생활비, 그리고 이제 입학 원서비 등 뭐 등록금부터 해서 모든 것이 우리 두 부부가 벌어놓은 돈을 계속 까먹고 있는 상황이었기 때문에 어떤 약간 위기감을 느꼈어요. 그래서 빨리 좀 뭔가를 빨리빨리 해야겠다, 빨리 입학하고 빨리 졸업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어쨌든 제 머릿속에는 체류 기간은 곧 돈이다. 체류 기간이 길어질수록 돈은 계속 나가고 나중에는 앵꼬가 날 것이다. 이런 뭐 부담감이 있었죠. 이미 거의 뭐 앵꼬나 다름없었죠. <laughs> 그래서 어쨌든 저희 부부의 능력을 넘어서는 이제 수준까지 됐었기 때문에 부모님들께 또 이제 도움을 받았었어요. 저는 이제 빠른 독립 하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빨리 제가 취직을 하기를 원했죠. 그리고 제가 결정적으로 미국 가기 전에 서치를 많이 했었어요. 먼저 유학 가 있는 선배나 친구들에게 물어봤을 때 저는 주로 이제 미국에서 취직을 한 분들을 먼저 컨택을 했었어요. 근데 그 분들 중에서도 이제 석사만 하고 취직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을 위주로, 많진 않거든요, 그런 분들이. 그렇지만 어떻게 찾았어요. 막 찾아가지고 컨택했고 물어보고 그랬는데 그분들께서 하시는 얘기가 thesis 옵션과 non-thesis 옵션의 차이는 크지 않다. 거의 뭐 회사 입장에서는 그 둘을 구별하지 않는다. 이런 정보를 제가 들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맞고, 제가 회사를 다녀보니까 그게 맞고요. 제가 이거 실제 hiring 사이트 한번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 예, 보시면은 이렇게 그 education 최종 학위 고르는 란에 보시면은 뭐 bachelor, 그 다음에 masters, PhD, 이게 세 가지 카테고리만 있을 뿐이지 이게 master non-thesis냐, master thesis냐 이런 거는 전혀 구별이 없어요. 그래서 석사 논문을 쓰고 졸업하신 분들이 이제 아, 나는 좀 더 고생을 했는데 라고 생각이 드시고 어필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제 resume에다가 그걸 쓰는 거죠. 자기가 graduate school 기간 동안에 이런 논문을 썼다, 이런 페이퍼를 냈다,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하지만 여러분들 이건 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왜냐면은 저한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이게 두 개 중에서 정말 그래도 좀 논문을 쓰고 졸업을 하면 좀 더 리서치 경력이 있기 때문에 좀 알아주지 않겠느냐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아카데믹 분야의 경우에는 맞습니다. 그게 맞아요. 만약에 내가 박사를 하기를 염두에 두고 계신 분들은 MS를 하셔야죠. Master Science를 하셔야 되는데, 왜냐면 미리 리서치를 경험해 볼 수 있고, 그리고 거기서 또 나오는 퍼포먼스로 자기를 어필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회사는요, 달라요. 여러분들 한국에서 회사 다니시는 분들 한번 보세요. 뭐 대부분은 학부만 졸업하시고 공채 입사하신 분들이 많죠. 물론 뭐 석박사이신 분들도 있겠지만 뭐 정출연이라든지 어떤 연구 기관이 아니고서야 석박사 학위를 요구하는 그런 일자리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그죠? 아무리 대기업이라 그래도, 아무리 대기업도 다 학부 출신이죠. 미국에서도 마찬가지예요. 학부 출신들이 즐비하고 석사 땄다 그러면 조금 너 그래도 석사를 땄네. 그리고 석사 학위 이상부터는 또 이제 뭐 경력 1년 정도를 쳐줘요. 처음에 이제 네고 할 때 2년까지는 안 해주고 1년 정도 쳐줍니다. 그런데 뭐 그 사람들이 대부분의 사람들이 학사 출신인데 뭐 이거를 <laughs> 석사를 논문을 썼느니 안 썼느니 가지고 구별을 할 것 같아요, 그 사람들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입사하시면 다 매니저들 위에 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학부 출신이면요, 석사학위 있다고 해서 뭐 그렇게 막 대단하다고도 생각하지 않고요. 그러니까 회사에서 경력을 쌓고 취업이 목표이신 분들은 저는 그냥 non-thesis option 해도 상관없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렇지만 이제 잘 모르겠다, 내가 나의 진로를 아직은 석사하면서 조금 생각이 바뀔 수도 있을 것 같아, 석사하면서 박사학위로 진학할 수도 있고 아니면 취업을 할 수도 있고 뭐 아직 긴가민가한 상황이다, 이러신 분들은 이제 thesis option으로 apply를 하셔가지고, 그리고 degree plan은 중간에 언제든지 바꿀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degree plan을 바꿨어요. 제가 인턴을 잡고 나서 ME로 졸업하겠다고 바꿨어요. 제가 석사했던 미국의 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글쎄요, 시작부터 지도교수가 정해져서 이렇게 admission을 주는 학교도 있겠지만 그 학교는 그렇지 않았거든요. 물론 지도교수를 배정받고 입학한 사람, 학생들도 있겠지만 제가 본 박사과정생들조차도 입학하고 나서 첫 학기에 지도교수를 막 찾으러 맨날 약속 잡고 막 미팅하러 다니고 만나러 다녔었어요. 그래서 나의 지도교수가 되어달라 막 이런 식이었어요. 하물며 석사는 더하죠. 같이 이제 입학한 MS 친구들이 있었어요. 첫 학기 내내 교수들 돌아다니면서 막 만나러 다니고 그랬었어요. 예, 근데 저는 이제 non-thesis option으로 입학을 합니다. 근데 하다 보니까 제가 첫 학기 끝나고 인턴을 못 잡겠는 거예요. 그래서 backup plan이 필요해가지고 저도 과사 가서 MS로 바꿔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laughs> 과사에서 그러면 지도교수가 있어야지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케이. 그리고 제가 이제 첫 학기 A 받았던 과목에 교수님 찾아가서 대만 분이셨는데 내가 지도교수가 필요하다라고 교수님 lab에서 연구를 좀 하겠습니다. 뭐 당연히 volunteer죠. 돈 안 주죠, 처음에는. 그래서 여름방학 때 그 lab에서 일을 했어요. 실제로 일을 하고, 그리고 lab실에 제 책상까지 배정받고 키도 배정받고 뭐 다 하고 degree plan 다 바꿔놨어. 근데 인턴이 된 거예요. 그러고 나서 제가 다시 가서 다시 바꿉니다. 아, 나 미안한데 이거 취소할게. <laughs> 엔지니어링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다 해주더라고. 아무튼 그래서 degree plan은 바꿀 수가 있다. 근데 이거는 이제 잘 알아보셔야 될 것 같아요. 제가 확신을 할 수 없는 게 또 학교마다 또 그리고 과마다 또 정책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항상 입학하기 전에 물어보세요. 혹시 중간에 degree plan이 바뀔 수가 있느냐 물어보시고, 뭐 학교에 그런 질문까지는 뭐 그 non-thesis option과 thesis option 차이가 뭐냐 정도를 물어볼 수 있지만, 막 너무 깊이 뭐가 더 좋냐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물어봐 봐야 거기서 뭐라고 대답을 하겠습니까?